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최고 영광 받아주세요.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헌금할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헌금 준비하게 해주세요. 헌금이 쓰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뭘까요? 유지원 렘넌트. 네, 숨은 제자들입니다. 우리 성경은 어디일까요? 전주 렘넌트. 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우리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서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우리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대요? 전주 렘넌트. 네, 하나님 형상도 창조하셨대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 형상 나오고 있어요. 우리 오 절 한번 같이 볼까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셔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내가 주역이하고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버리지 아니하겠다. 이게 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예요. 뭐 주역이만 들어갈까요? 어, 주역이만 들어간 건 아니죠. 또 너를 능히 대적할 자 없으리니 누구요? 하영이와 함께 하겠다. 또 너를 떠나지 않겠다. 혜리와 함께 하겠다. 우리 지원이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그런데 우리는요, 이렇게 어, 능히 대적할 자 없다 그러는데 우리는 항상 어때요? 노예된 삶을 살게, 살고 있죠. 우리 대적할 자가 없는데 어, 전부 대적하고 있어요. 왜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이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아요. 어떻게 될까요? 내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 없으리니 이 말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우리 렘넌트? 대적할 자가 없다고 바뀔까요? 있다고 바뀔까요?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모든 인간은요, 전부 다 이제는 대적할 자가 없다 그랬는데 어때요? 다 나를 대적하는 어때요? 적들이 사방에 깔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우리 노예되어지죠. 또 우리 타고난, 타고난 운명이 있어요. 운명과 사주팔자가 있어요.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는 태어난 대로 살다가 태어난 대로 죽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왜냐하면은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엄청나거든요. 구절에도 보니까 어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 읽어볼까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해야 되는데 어때요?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떠나서 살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어떻게 되냐면 내게 타고난 운명 사주팔자가 있어요. 이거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와요. 우리 목사님 계속 말씀하시죠? 조상으로부터, 부모로부터.
그리고 나에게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어때요? 먹지 말아야 될 손톱을 먹는다는 거예요. 왜요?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 여기 조상들도 손톱 먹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부모도 물어보세요. 손톱 먹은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또 나도 손톱을 먹어요. 또 꼭 손톱을 안, 안 먹으면 또 발톱을 먹을 수도 있어요. 또 내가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아기도 손톱을 안 먹으면 발톱, 발톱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걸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코딱지를 <laughs> 먹는다든지 계속 먹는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운명, 운명과 사주, 팔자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거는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을까요? 아는 엘리먼트. 아, 나 왜 이렇게 딴짓하지? 아, 부끄러워. 이럴 필요가 없어요. 어, 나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왜 이렇게 남의 훔쳐먹으면 기분이 좋을까? 슬퍼야 되는데. 우리 티비도 나오잖아요. 전청조인가 누구. 어, 그분도 어, 엄청난 많은 사기를 쳤어요. 아버지도 사기꾼이고. 그런데 나와, 어, 나 티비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돈, 돈을 사기 당하고 울잖아요. 아, 내 돈, 내 돈 너무 슬프다. 어떤 사람 밥을 못 먹는 사람도 있고 이 슬픔에 잠겨 있는데 이분은 감옥 가서 보니까 어때? 어, 티비에 내가 나오는 거야. 어, 너무 좋은 거야. 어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조상 때부터 부모 때부터 나에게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아는 사람 있어요? 지연이한테. 응? 아, 다 있기 때문에 부끄러울 필요 없다. 다 있어. 야, 뭐 나만 있나? 너도 있고 모두 있어. 아, 다 있어서 그렇다. 어, 이럴 수 있어요. 선생님 생각은 부끄러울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내가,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내가 훔친 거 내가 만들었어. 나 따라하지 마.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요, 내려와 있는 거예요. 대물림 되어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이때부터 쭉 대, 내려와 있어, 이렇게. 그래서 어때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사단에게 노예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잡혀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도 티비 보니까 아기 때 자전거를 타고 놀러 갔는데 자전거 탈 정도 나이 같아요. 소아 정도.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잡아가 버린 거예요. 금방 있었는데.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이렇게 잡아갈 수 있어요. 근데 아이들 잡아갈 때 전문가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리 와! 그러면 울어, 울고 막 안 따라간대요. 근데 너 아이스크림 먹고 싶니? 하면 아이스크림 먹을까? 우리 집에 토끼 있는데 토끼 보러 갈까? 그러면 한 번만 보고 가. 그러면 토끼? 그래서 울지 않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에서 아 저거 유괴범이야 이렇게 생각을 못 한다는 거예요. 왜? 쫄쫄쫄쫄 즐겁게 그래 토끼 만나러 가야지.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 이렇게 따라가니까 신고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잡혀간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지금까지 마음이 아프고 뭐라 그래요? 어디에서 잘 키워주면, 잘 키워주면 좋겠다. 이제는 이런 생각까지 든다는 거예요. 안 죽고 살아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이렇게 어때요? 잡혀있다는 말이에요. 누구에게? 사단에게. 모든 인간은 이렇게 잡혀있는 거야. 아, 내가 이걸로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지만 잡혀있구나. 어디에? 사단의 노예되어 있구나. 내, 내가요, 나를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마음대로. 그런데 우리 성경에 제자가 나왔어요. 숨은 제자. 그 제자가 누굴까요? 우리 여기 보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왔어요. 우리 여호수아 십사 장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우리 같이 찾았으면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엄청 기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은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 광야에 방황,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냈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음이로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 여기 보니까 어때요? 갈렙, 갈렙이라는 분이 나오시죠? 제자예요. 갈렙이 어떤 분이냐면 어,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지도자라는 게 어떤 사람을 지도자라 그런데요. 이 갈등이 생기면 이 갈등을 어때요? 훈련으로 생각한대요. 우리 렘넌트, 어, 우리 렘넌트 어, 안 적은 사람이 이제 끝나고 혼낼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지금 깜짝 놀라죠. 눈을 똑바로 뜨는데 <laughs> 그렇게 말하면 어때요? 어, 정말 무슨 교회가 메시지를 안 적은다고 혼내? 이걸 뭐라 그러냐면 갈등이라 그래요. 갈등. 뭐라 그런다고요? 갈등. 너 이거 이따 끝날 때까지 안, 내, 안 외우면 앉았다 섰다 백 번이야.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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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식하기가 짝이 없군. 이러면서 내 머릿속에 뭐가 생기고 <laughs> 생각이 나요? 갈등이, 갈등이 생겨요. 정말 자격증이 없으니까 저렇게 생각이란 게 없구나 이러면서 <laughs> 자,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의 훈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훈련하시는구나. 어, 여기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하고 갈렙하고 모세도 다 훈련하셨어요. 훈련하셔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모, 모세는 처음에 어떻게 훈련하셨죠? 하나님께서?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아기들을요 다 죽이라 그랬어요. 이게 굉장히 큰 죽음의 훈련이잖아요. 해일이 죽여야 되겠다. 그러진 않죠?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죽음이라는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갈대 상자에 넣게 해요. 그래서 물을 따라서 갈대 상자 흐르게 가게 돼요.
그런데 어때요? 갈대상자 아기를 넣어서 보냈는데 그 부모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렇죠. 혜리 박수 칠까요? <laughs> 슬프지. <laughs> 많이. 어, 정말 네가 떠내려가는구나. 정말 기쁘다. 어, 이렇게 잘 떠내려가지? 안 막히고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이거 슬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훈련을 시키세요. 여기 보면. 그러면 이렇게 훈련을 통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호수아 갈렙, 갈렙처럼 모든 일에 양보하는 지도자로 서게 됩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선생님 나 손 들기 싫은데 왜 손 들라 그래요? 아, 선생님 지금 내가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손을 들으라 그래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이 통과를 못해요. 아, 이런 갈등이 생기면 아, 지금 훈련 중이구나. 이번에도 가니까 강연이 렘넌트가 훈련을 잘하고 있더라고요. 야, 정말 이제는 여기에서는 비실비실해 보였는데 훈련을 몇 번 하더니 씩씩해졌더라고요. 우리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멋지네. 아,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 훈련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리고 군대 가면 그냥 막 연습시키는 게 뭐예요? 앞으로 보고 충성, 뒤로 보고 충성, 돌아보고 충성, 어, 막 절을 해라. 아, 무슨 추운 날씨에 절을 하라고 난리야. 이렇게 이런 게 갈등이거든요. 그런데 어때요? 이거 훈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훈련을 마친 강현희 렘넌트가 야, 역시 멋진 군인이 되었구나. 야, 이제는 많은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오거나 어, 전쟁이 나서 싸움하러 가면 어, 잘 싸우겠구나. 싸움을 잘하겠구나. 얼굴을 보니까 아, 싸움하면 이길 얼굴을 하고 <laughs> 나왔어요. 훈련의 효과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렇게 있는데 새벽부터 나와서 왜 막 쓰라 그러지? 안 쓰면 앉았다 섰다 해라. 안 쓰면 어 공책 검사하고 안 쓰면 손바닥을 때리지 않나 발바닥을 때리지 않나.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군. 조금만 더 커봐. 내가 이걸 하나. 그걸 뭐라 그래요? 갈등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어때요? 하나님 계획과 뜻이 맞아요. 어, 나 훈련시키는구나. 아, 이게 먹었다고 이렇게 어, 나를 괄시하나? 내가 사주면 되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뭐, 먹는 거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런 갈등을 어때요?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으로요? 영적 군사로 기르는 거예요. 영적 군사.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영적 군사예요.
우리 세상의 군사도 어때요? 훈련하니까 멋있잖아요. 영적 군사예요. 우리 렘넌트 특공대 봤어요? 특공대 티비 봤죠? 훈련이 어때요? 어, 강하잖아요. 어, 강, 강해요. 엄청. 그러면은 왜 강하게 시킬까요? 강한 군대. 이게 하려고. 우리 영적 군사 기르는 것도 강한 데가 있어요. 그냥 안 써도 내버려 두는 데가 있어요. 왜 강하게 훈련을 시킬까요? 왜? 이삼칠까지 살릴 렘넌트로 기르려고. 크게. 아, 왜 오천 평 성전 건축이 필요할까요? 오천 종족 살리려고. 크게. 크게 어, 언약을 붙잡고 가기 때문에 이 훈련을 하죠. 그래서 어때요? 어, 정말 우리 교회는 하다 하다 못해 렘넌트들을 어? 벌써부터 중직자를 키운다고 중대원도 참가래. 아, 정말 머리가 빠질라 그래. 이렇게 어때요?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아, 훈련시키는구나. 뭐 하려고요? 정말 중직, 중직자란 게 뭐예요? 중요한 일을 맡은 렘넌트로 키우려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또 숨은 제자 있는데 누구예요? 세 사람이 나왔어요. 모세도 나오고 갈렙도 나오고 여호수아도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또 이제 훈련 가려고, 야, 이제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현장 학습을 뭐 필리핀까지 가? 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데? 이렇게 생각, 이렇게 생각하고 갈등이 생길 렘넌트는 없겠지만 갈등이 생기는 부모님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데 어때요? 이렇게 세계를 살리려고 이제 세계로 내보내는 거예요. 세계를 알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이제 아, 영적 군사의 훈련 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혁이도 졸면 어때요? 왜 딴짓해? 막 이렇게 그래서 막 뭐라는데 뭐 딴짓해서 뭐라는 게 아니고 어? 딴짓하지 말고 훈련에 잘 참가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훈련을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이 길에 있어야 돼. 우리 강현이 오빠는 훈련을 받는데 완도 가버렸어. 완도 가서 혼자 훈련한다고 막, 어, 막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다니는 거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어디 있어야 돼요? 칠사단에 있어야 돼. 어? 자기 주소가 있어요. 우리도 훈련에 훈련 가는 길이 있어요. 길. 꼭 그 길에 있어야 돼요. 어떤 길? 구원의 길입니다. <laughs> 구원의 길.
우리가 서 있어야 할 길은 구원의 길. 아, 우리는 구원의 길에 있지 않으면 훈련을 백날 첫날 해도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교회를 다녀도 훈련이 되지 않는 지도자가 아닌 무리예요, 무리. 그래서 어때? 이 무리는 항상 뭐가 나와 있을까요? 입이 나와 있죠. 그래서 입 나온 사람 보면 아, 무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구원의 길 속에서 훈련받는 사람 입이 없어져 버리죠. 말을 안 하니까 입이 없는 것 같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들어가, 들어서다 보니까 뭐가 있어요? 아, 이 마귀를 멸하신 왕이 계시구나. 참왕. 아, 예수님이 계시구나. 우리 참왕이 뭘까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우리 렘넌트 알아요? 아마 다 외웠을 것 같아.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야, 이 구원의 길에 참 왕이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이 흑암이 꺾인다는 거예요. 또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 구원의 길 안에 뭐가, 뭐가 있어요? 참 제사장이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참 제사장은 외웠어요? 네, 한번 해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와, 이, 이 죄 때문에 우리가 조상 때부터 부모 때부터 나로 인해서 이 손톱을 먹고 있는데, 아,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구나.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면 이게 없어지는구나. 이 어디에요? 구원의 길 안에. 또 선지자, 참 선지자가 이 구원의 길 안에 있어요. 누굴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이 길을 우리는 구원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혜리는 여기를 오기, 오기, 여기를 어려워해. 아, 구원의 길 싫어. <laughs> 그러면서 어때요? 안 갈라 그래. 그러니까 막 혼내는 거야. 혜리야 제발 구원의 길로 가. 어, 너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봐봐. 여호수아를 보니까 어때? 강하고 담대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다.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어. 혜리야 빨리 구원의 길로 오란 말이야. 이 길을 오라고 하는데 어때? 자꾸 자꾸 다른 길로 가는 거야. 그래서 혜리 언니가 찬양을 하나 지었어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아멘. 딱 하나 만들어 놓은 거야. 찬양을. 다른 길은 없어요. 우리 렘넌트, 우리 지원 렘넌트도 이 손톱 먹는 거 다른 길이 없어요.
구원의 길로 오셔야 됩니다. 그럼 구원의 길로 쭉 오다 보면요, 이렇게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갈등이 훈련으로 바뀌면서 우리가 어디에 서게 돼요? 이렇게 모세와 또 요, 요, 누구예요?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어, 영적 군사로 서밋을 쓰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그렇게 할까요? 어, 그래서 오늘 또 구원의 길 안에 있어야 돼요. 아, 나는 죽었고 예수님이 주인이세요. 이게 구원의 길이거든요. 나는 어, 십자가 아래에 죽게 해주시고 예수님만 내 주인 되어 주세요. 오늘 또 예배 드릴 때도 계속 기도하고 예배 드려야 돼요. 또 어, 훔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계속 구원의 길에 서 있으면서 기도하면 그게 사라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온전히 구원의 길 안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